예.
오늘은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.
왜요, 왜요?
진짜 침이 많이 나옵니다. 네. 네. 주의, 턱받이들 하시고.
저 턱받이하고 손수건 준비하죠.
네. 준비하시고 지금부터 갑니다.
예, 예, 예.
이 집은 삼십 년 가까이 묵묵히 한 자리를 지켜온 동네의 터줏대감과 같은 곳이에요.
가게 앞 수조에 꽃게가 저렇게 많은 집은 처음 보는 것 같네요.
네.
예.
손님들한테 항상 싱싱하고 살이 꽉 찬 꽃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매일 아침 서해안에서 꽃게를 들여온다는데요.
네.
하루에 들여오는 양이 무려 이백 킬로그램 가까이 돼요.
와.
와, 저 꽃게들이 다 지금 저 살아있는 거죠, 저거?
네, 매일매일 오는 거고요. 서해안에서 갓 잡은 아주 싱싱한 꽃게라는 말씀이죠.
음.
이 집 사장님이 신선한 꽃게를 고르기 위해서 삼십 년 가까이 꽃게만 연구를 하셨다 그래요.
아, 그럼 사장님만의 꽃게 고르는 노하우가 있겠네요. 뭡니까?
꽃게 배딱지 부분을 눌렀을 때 푹 들어가지 않고 딱딱해서 뭔가 굉장히 탄탄한 느낌이 있는 거, 이런 것들이 좋은 꽃게라고 할 수가 있대요.
음. 아, 예.
맞습니다. 이 꽃게 배딱지를 딱 열었을 때 뭔가 갈색빛이 조금 진하다 싶으면 잡은 지 시간이 좀 오래 지난 꽃게고요.
아. 예, 예.
싱싱한 꽃게는 배딱지를 딱 열었을 때 노란색 내장들이 막 보여요.
아.
그러면 싱싱한 꽃게 보이시죠?